아브라함도 100세가 될 때까지 사랑하는 아내와의 사이에서 자녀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귀하게 얻은 아들, 기적처럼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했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주실 땐 언제고 그 아들을 번제물로, 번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아들을 죽여서 자기의 손으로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는 제사입니다. 아브라함은요, 정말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데 그것도 지체하지 아니하고 순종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그 다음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서 갑니다. 출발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 아브라함이 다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급해지셨어요. 지체 없이 순종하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신 겁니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산다면 하나님이 움직이세요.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는 믿음이 하나님을 오히려 떨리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에게 손 대지 마라. 하나님이 보셨다. 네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보셨다니까 아브라함이 그 다음에 바로 주변을 살펴보죠. 그랬더니 뭐라고 나와요? 13절에 어린 양이 뿌리 수풀에 걸려 있대요. 바로 뒤에 있어요. 아브라함이 고백하죠. 14절, 우리가 좋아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놓으신 여호와 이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준비된 은혜는요, 눈에 보이는 은혜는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순종함을 보시고 하나님 준비하신다. 거꾸로 찾지 마세요. 하나님은 뭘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할 거야, 그러지 마세요. 나에게 왜 이 시험이 왔냐고 염려하고 불평하지 마세요. 성경에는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미 답을 줬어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전서 10장 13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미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새기십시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요, 좋으신 하나님.
그 좋으신 하나님이 오늘 저는 한 줄 문장으로 이렇게 결론 내리고 마칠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은혜는 우리가 다 체험했으면 좋겠어요. 간증했으면 좋겠어요. 부활의 전달자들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